오늘은 Mother's Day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머니들 얼마나 귀하고 존귀한지, 특별히 우리 자녀들을 출산하고 이제까지 지켜주신 그 어머니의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우리 어머니 두 분밖에 없네요. 우리 임길려 집사님, 그 다음에 우리 정경의 사모 어머니 두 분 있습니다. 우리 감사의 마음으로 우리 감사합니다, 어머니. 네, 저희들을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어머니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예, 대표로 우리 <laughs> 성도님들 대표로 우리 임길려 집사님. 우리 어머니들이 출산의 고통이 있다면 특별히 이제 대한민국의 남자들은 대신에 이제 군입대라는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5월 5일 날 제가 군 제대를 했거든요. 94년도에. 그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제대할 때 더블백 메고 이제 군인에서 이제 민간인으로, 그래서 이제 더블백 메고 예비군 마크 달고 이제 위병소를 이렇게 통과할 때, 지금도 생각하면 생생한데요. 왜 이렇게 군대를 제대하면 기쁠까요? 군대는 일반적으로 다른 일반 사회와는 다르게 계급 사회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계급이 낮으면 어린 그 계급이 높은 상사에게 복종해야 되죠. 군대는 자기의 어떤 생각, 의견보다도 상부의 계급이 높은 사람의 명령이 우선입니다. 그래서 그런 계급 사회에서 복무를 마치고 이제 이 자유로운 사회로 나오게 되면 너무 좋은 거죠, 그게. 예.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 속에서도 이렇게 군인에 대한 언급이 있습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예수의 좋은 병사로 이렇게 칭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의 군사로 부름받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를 깨닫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 디모데후서는 신약성경의 사도 바울의 13편의 서신 중에서 가장 마지막 쓴 편지입니다. 그 사도 바울이 순교당하기 전에 바로 영적인 아들이었던 디모데에게 옥중에서 쓴 편지입니다. 바울은 이 디모데를 정말 아들처럼 사랑했습니다. 이 바울의 그 아들 같은 동역자가 두 사람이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디모데이고 두 번째는 디도였습니다. 이 디도와 디모데는 성품이 대조적이에요.
디도는 그 어려운 문제 앞에서도 그것을 굴하지 않고 밀어붙이는 그런 영적인 그 맷집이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반면에 디모데는 성품이 굉장히 부드럽고 눈물이 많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이 디모데의 성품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를 위해서 많이 격려하고 힘을 북돋아주고 그런 말을 많이 했어요. 디모데후서 1장 3절 5절에도 보면, 말씀을 보면 그가 얼마나 그 디모데를 염려하고 있는지 알 수가 있는데요. 1장 3절에 보니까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여기서 너라는 건 디모데예요. 디모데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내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1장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비록 그 부드러운 성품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의 신앙은 정말 순수했습니다. 거짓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바로 할머니, 외할머니 로이스, 그리고 어머니 유니게를 통해서 전해진 것입니다. 디모데는 이렇게 할머니와 어머니의 삶 속에서 그 하나님을 섬기는 그 모습을 통해서 그 믿음을 보고 배운 것이죠. 자, 우리들도 우리 자녀들에게 바로 이렇게 믿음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우리가 자녀들이 미국에서 자리를 잡고 또 좋은 직장을 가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직장을 갖고 좋은 연봉을 받으면서 산다고 해도 믿음이 없다면 그 물질을 어떻게 무엇을 위해 쓰겠습니까? 아마도 자기 자신이나 자기 가족의 어떤 행복을 위해서 그것을 사용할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다릅니다. 물질의 그 주권을 하나님께 인정하고 바로 그 물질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말로 해서 듣지 않죠. 하나님께서 친히 만나주셔서 정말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시고 또 하나님을 위해 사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계속 기도해야 합니다.
바울은 2장 1절에서 디모데에게 먼저 담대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2장 1절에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영적인 담대함을 가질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능력은 어디서 비롯되는 것일까요? 바로 그것은 예수 안에 있는 은혜입니다. 그 은혜는 바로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죽으심을 통해 이루어진 그 구원의 은혜, 그 은혜 안에 거할 때 우리 담대함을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세상의 권력도 두렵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은혜는 하늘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아들의 권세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있습니다. 그분의 손 안에 바로 죽음의 권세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최후의 심판의 권세도 바로 예수님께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 거할 때 두려울 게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능력은 바로 그 십자가를 통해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뭔가 영적인 걸림돌이 있는 것은 바로 우리 속에 회복되어야 될 것이 바로 십자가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회복되어야 돼요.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그리스도인의 삶의 기준이 세워지게 되죠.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십자가 아닌 다른 것들을 우리가 바라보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걸림돌이 생기는 거예요. 십자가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가 바로 우리 심령에 회복될 때에 우리는 시험을 이길 능력이 거기서 생기는 거예요. 주 안에서의 담대함이 거기서 생기는 것입니다. 그 능력으로 마귀의 시험으로부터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이어서 2장 2절에서 우리 제자의 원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충성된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2장 2절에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바울이 전한 것이 뭡니까? 그것은 복음입니다. 또 그 다른 충성된 사람들에게 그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맡길 것을 디모데에게 권면하고 있어요.
디모데는 복음을 전해야 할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제자들을 발굴해서 그들이 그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다른 제자들이 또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가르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아주 중요한 사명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는 제자 삼는 일을 해야 합니다. 복음을 가르치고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을 키워야 합니다. 교회는 반드시 이 일을 해야 돼요. 이것이 바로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우리도, 우리 교회도 그렇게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제자들이 계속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이 일을 멈춰서는 안 됩니다. 충성된 사람들을 발굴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가르치고 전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또 도와줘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사명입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2장 3절에 강하게 어필하고 있는데요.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고난을 받으라는 것은 스스로 어떤 자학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군인이 절제된 삶을 하는 것처럼 영적인 사명자는 바로 영적 승리를 위해서 그런 불편함이나 어려움을 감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믿음의 이 삶을 군인의 삶으로 비유하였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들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좋은 군사입니다. 군인은 민간인처럼 자기 맘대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정해진 시간 그리고 정해진 질서에 따라서 행동할 수밖에 없죠. 때로는 전쟁의 승리를 위해서는 자기의 자유를 속박하기도 합니다. 군인은 국가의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목숨을 바쳐 지킵니다. 그리스도는 역시 그리스도를 위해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부름을 받았다면 이 세상에 우리는 매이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오직 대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기뻐하시는 뜻에 우리는 순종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삶입니다. 우리의 그 거룩한 전쟁에 방해가 되는 요소가 있다면 그런 얽매임으로부터 우리는 자유로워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군사로 뽑아주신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결단과 각오가 있어야 돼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주님의 뜻에 따르겠다는 결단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목숨을 걸고 나라를 지키는 우크라이나 군인들처럼 우리들도 주의 나라를 위해 목숨을 걸고 지켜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길이 바로 영생의 길이며 천국으로 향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먼저 그 길을 앞장서서 가셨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보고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먼저 가신 주님은 길을 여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셔요. 동행하시는 주님. 우리 그 전쟁 같은 삶 속에서 도우시는 주님. 그 주님을 믿고 우리가 좋은 병사로서 주님의 뜻대로 그 길을 걷는 것. 바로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사명입니다. 예, 결론을 맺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금 두 달째 계속되고 있어요. 전쟁이 발발되고 나서 수일 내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군대에 이제 패할 것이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정반대예요. 오히려 우크라이나 군은 러시아군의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크라이나 국민들의 단결심입니다. 해외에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다시 그 나라로 돌아가요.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뭡니까? 서방 국가들의 군사적인 지원이 끊이지 않고 있어요. 자, 우리가 그런 걸 생각할 때 싸우는 군인은, 전쟁터에서 사는 군인은 이 먹고 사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습니다. 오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목숨을 바쳐 싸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싸우는 군인들입니다. 영적 전쟁을 위해 그 집중할 때 필요한 보급품, 생필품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수호를 위해서 전투에 집중해야 됩니다. 생활에 대한 염려를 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할 때에 미리 아신 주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전쟁은 육에 속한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권세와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과 상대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우리는 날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전쟁을 치르게 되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터에 있는 거예요. 이 전쟁에서 우리는 승리해야 됩니다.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 대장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의지할 때 우리는 날마다 그런 영적인 전쟁에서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향해서 선한 군인으로 고난을 받아라 권면했던 것처럼 우리도 이 영적인 전쟁에서 부름을 받았습니다. 사사로운 일에 우리의 마음을 뺏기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믿음으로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님이 이 전쟁터 가운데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를 지키시고 이 전쟁에 승리할 수 있도록 영적인 모든 보급품을 넉넉하도록 보급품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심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전쟁에 나갈 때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줄 믿습니다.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께서 우리를 선한 군인으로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날마다 우리는 영적인 전쟁터 가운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말씀을 의지하게 하시고 정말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와 늘 동행하시는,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서 이 전쟁에 승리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